예, 오늘 안성에 위치하고 있는 전종건 사장님이 운영하고 있는 말 농장에 다녀왔습니다. 영상에 보시면은 이렇게 웃통을 벗으시고 기승하는 모습이 나와요. 예, 그러니까 그날은 또 이제 너무 더우니까 웃통도 벗고 부츠도 안 신고 그냥 신발만 신고 반바지에 그렇게 기승하는 모습이 나오는데, 그 날씨에 그렇게 한다는 거는 그 프로 정신이 아니면 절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. 진짜 탈진, 뭐 그늘 밑에 찾아가서 시원한 물만 먹으려고 하지 에어컨 바람을 찾아갈 날씨인데, 제가 <clears throat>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마필이 필요하시거나, 그리고 또 이제 기존에 타던 말이 문제가 생겼을 때 전 사장님하고 상의를 하시면은 좋은 대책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네, 위치는 경기도 안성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게 전부 말입니다. 소가 아니고. 예, 한 군데 말이 이렇게 많이 모여 있는 건 처음 봤습니다. 이거 뭐 한 100마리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. 진짜 말목장 중에 말목장입니다. 전 사장님이 운영하고 계신 말 농장입니다. 능력 미달 말도 많고 쓸 수 있는 승용마들도 많고, 예, 요즘에 말 사업이 약간 좀 주춤한 상태라 경기가 안 좋다고는 하는데, 그래도 이 중에는 분명히 주인을 기다리는 말이 있을 것입니다. 이게 물건이 너무 많으면은 다 거기서 거긴 것처럼 보여가지고 고를 수가 없습니다. 지금 말들은 다 좋아 보이는데 어떤 게 더 좋아 보이고 나쁘게 보이는 게 표시가 잘 안 날 정도입니다. 지금 나도 이런 경험은 또 처음 해봅니다. 한 곳에 말이 이렇게 한 100여 마리를 모아놓은 곳은 처음 봅니다. 예, 젖소가 먹이를 먹듯이 지금 다 보이는 머리가 말머리입니다. 그죠? 예, 요즘에 말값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는 게 아니고 땅 낮은 줄 모르고 내려가고 있습니다. 지금. 야, 이건 말이 아닌데? 이건 당나귀죠? 그죠? 말하고 틀리죠? 말 귀보다 큽니다.
이게 말이고 이건 당나귀. 청해마 같긴 한데 붉은색 계열입니다. 에이.
승마로 한 6개월 써먹다가 나온 게 하나 있거든요. 그 이제 뭐 다 끝나가지고.
아는 척하네, 아는 척해. 아, 관심을 보입니다, 태양이한테. 지금 한두 마리씩 가까이 오죠. 귀를 뒤로 제끼고. 아, 막 다 우르르 와서 확인, 저기, 아는 척을 안 하네, 말들이. 아이고, 어떤 놈이 태양인지 모르겠네, 이제. 야, 태양이 여기서 잘 지내라. 주인 아저씨 간다, 집에 이제. 주먹만한 것들, 요런 것들 좀 만만하죠. 자, 이게 엄마고, 요게 딸이고, 엄마고, 딸이고. 자, 우리도 지금 그 많은 말 중에 한 녀석을 지금 골랐습니다. 말 멋지죠? 잘 뽑기에서 잘 골랐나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일단 이제 발걸음은 활기차죠. 앞다리 두 개, 뒷다리 두 개, 파행은 없어 보이죠. 어우,
어우, 안장도 뜨겁다.
꽤 높은데 그냥 한 번에 올라갑니다. 자, 이번엔 상군마라고 합니다. 자, 두 번째 말. 자, 지금 이제 세 번째 말을 또 조마를 돌립니다. 근데 세 번째부터는 안장을 올려서 조마를 안 돌리고 이제 조마에서 이제 파행을 찾아내기 위해서 좀 편하게 안장 올렸다 내렸다 힘들으니까 조마부터 돌려봅니다. 전 사장님 열의가 대단하시죠. 지금 다른 말도 두 마리를 조마삭을 돌렸고 우리한테 지금 세 번째 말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지금 다섯 번째 조마삭을 돌리고 있는 겁니다. 야, 나 같으면 이 땡볕에 다음에 오든가 5시 이후에 좀 선선하면 오라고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너무 뜨겁습니다. 지금.
지금 온도가 지금 한 34도 충분히 됩니다. 이제 안장을 한번 올려보고 또 기승까지 해볼게요. 마주가 될지 안 될지는 몰라도 우리 유 회장님이 저 말을 관심이 있어서 지금 테스트 해본 거니까 또 안장을 한번 올려보러 갑니다. 아까 봤던 말들은 다 거세마였고 이번에는 이제 암말이에요. 지금 암말을 한번 또 관심을 가져봤습니다. 세 번째 또 이 더운데 세 번째 또 반바지에 상의 탈의에 기승합니다.
일단 탈 때 뭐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싹수가 괜찮은 거야. 나쁘지 않아.
싹수가 괜찮다고 합니다. <laughs> 싸가지가 괜찮다고 합니다. 일단은 3살이라고 합니다. 3살 너무 어리죠 지금. 몽골에서는 7살까지가 어린 말이라고 합니다. 근데 우리는 7살이면은 아, 나이 좀 먹었는데 이렇게 좀 생각을 하죠. 이 녀석은 3살 암말. 좋아요. 아직까지 아주 좋습니다. 네 다리 파행은 하나도 없어 보이고 자갈바지는 잘 안 돼 있을 수 있지만 일단 기승자한테 수긍을 잘 하고 있습니다. 자, 제대로 구보가 들어갔습니다. 좋아요. 삐딱하게 삐딱하게 뜁니다. 머리가 우측으로 많이 돌아가 있죠. 지금 하도 방치라고 그래야 되나? 기승을 안 한 지가 오래돼 가지고 지금 말이 조금 말을 안 들을 수 있는 거를 감안해 가지고 보셔야 됩니다. 계속 타고 훈련했던 말이 아니라는 거를 알으셔야지, 왜 이게 조금 한쪽으로 고개를 돌리냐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, 한참 안 탔던 말이니까 이상한 행동을 좀 할 수는 있어요. 그런 걸 꼭 감안하시고 타셔야 됩니다. 떨어뜨리면 여기다 놓고 가야지. 자, 이제 마주가 <laughs> 되실 분이 한번 올라갑니다. 자, 속보부터 천천히 해봐요. 속보부터.
딱 주인을 알아보고, 예, 말 주인이 될 사람을 알아보고 침착하게 차분하게 가고 있죠. 주인이 될 것인가, 주인감이 되나 안 되나, 예, 말이 기승자를 테스트합니다. 기승자가 말을 테스트하는 게 아니고, 예, 이 사람이 내 주인이 될 사람인가 아닌가를 <laughs> 저 녀석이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아까보다 더 차분하게 가고 있죠. 자, 구보를 보냈죠. 보냈습니다. 좋아요. 좋아요. 구보가 오케이. 지금 마장이 좀 좁아서 쇼턴 하기가 조금 좁을 수 있어요. 자, 지금 우리 말을 사러 오신 유 회장님은 큰 말을 좋아하고 선호하는데, 지금 말이 500km 조금 안 나갑니다. 암말이고, 그리고 암말도 요즘에 안 타봤던 말인데 계속 순말만 탔다고 합니다. 근데 오늘은 암말을 또 한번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. 좋아요. 차분합니다. 일단은 차분합니다. 최고 중요한 게 이제 아픈 거 건강 상태도 중요하지만 저 순치도 저 천성이라고 그래야 되나? 조금 그 차분한 거 뭐 이런 게 상당히 중요해요. 일단 우리가 이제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타야 되잖아요. 예, 낙마를 항상 생각을 해서 좀 착하고 순하고 민감도가 둔감화가 많이 돼 있는 말, 예, 이런 걸 찾죠. 누구나 그러실 거예요. 누구나 뭐 싸납고 앞발 들고 로데오 치고 뭐 고개짓하고 이런 말을 선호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. 예, 그런 면에서는 이 녀석은 일단 합격 점수가 많이 올라갑니다. 괜찮아요? 어때요? 거세마 한 마리 더 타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네 번째 말 마지막으로 한번 또 테스트를 해보려고 한번 또 데리고 왔습니다. 말들이 여러 마리가 같이 있으니까 순해지는 것 같아. 여기다 놓으면.
자, 이제 아까 세 번째로 탔던 그 암말입니다. 네, 서산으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. 자, 말차에도 잘 타면은, 어우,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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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. 야, 들어갔어요. 형님 빨리 가서 뒤에 저 걸어줘야 돼. 닫아요, 닫어. 오늘 당첨된 녀석입니다. <laughs> 안녕. 자, 문 닫히는 순간 이제 빠꾸는 없습니다. 앞으로 가야 됩니다, 이제. 끝. 오자마자 장애물 테스트. 자, 한 30cm 났습니다. 겁이 없네. 그냥 밀어버리네.